자, 이제 여러분들 시간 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부터 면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다 공관위원이야.
아, 끝난 줄 알았네.
저도 공관위원장이야. 자, 면접은 30초 자기소개를 이제 내일 두 분 하고 토요일 날 한다고 하는 거죠.
네네. 예.
자, 임세은 소장부터 비장의 무기를 약간 숨겨놓아도 괜찮아. 그런데 30초면 시간이 없어. 여러분들 시간 재주세요. 31초 되면 손 들어주세요. 바로. 자, 우리 김종길 후보님 준비 시작.
예. 노무현의길, 이재명의길, 김종길의 길입니다. 척박한 진해 민주당을 20년 동안 지켜왔고 씨 뿌리고 지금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. 28년간 회계사, 세무사 그리고 기업 전문가로서 열심히 봉사하고 일해왔습니다. 이번은 윤석열 정권을 반드시 심판해야 됩니다. 그 선봉에 제가 하겠습니다. 촛불 행동 열심히 달려왔습니다. 매월 참여하면서 함께 해왔습니다. 그 열정을.
그 정도 하면 돼. 아, 촛불 집회 매월 참여했어요? 집중 집회?
예, 예.
아, 우리 멤버네. 우리 멤버. 여기 다 촛불
예.
아, 그럼요.
멤버 아니야?
네, 촛불.
아니, 제가 몇 번 뺐었어요.
아, 그래요?
보기만 했어요.
아, 아.
얼굴에 특징이 있어요.
<laughs> 지금 막 볼살 터지려고 그런다고.
<laughs> 뭐. <laughs> 김종길 우리 예비 후보님은
<laughs>
네.
경선이 또 치열한 지역이에요. 왜냐면 여기 그 과거에 아니 그 제독으로 잘 알려져 있는 황기철 후보님하고 또 경선을 치러야 하고, 황기철 예비 후보님은 이제 그 흔히 말하는 스토리가 좀 화려하신 분이고 지난번 또 선거를 뛰셨던 분이고 많이 알려진 분입니다.
아.
대신 이제 진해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신 건 아니죠.
네.
그리고 이제 민주당의 DNA가 그렇게 확고한 건 아닙니다. 예, 물론 이제 민주당에서 오셔서 감사하죠. 문재인 정부 때 활약을 하셨고 고마운 일이긴 합니다만, 개혁성이나 당원, 예를 들면 당에 헌신한 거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이제 김종길 위원장, 김종길 후보 쪽에 손을 들어주고, 또 이제 그 명망 이런 무게감 이런 거는 또 황기철 후보의 장점이 있습니다. 두 분이 선의 경쟁 지금 하고 있는데 아마 경선에서 좀 시너지가 잘 나오면, 그렇게 잘 합쳐지면 본선을 다 이길 것 같아요. 진해가 뜨거운 지역인데 어떻게 경선 통과하실 생각입니까? 전략이 뭡니까?
지금 창원에 아마 성산하고 진해가 가장 핫한 지역입니다.
네.
사실은 이때까지 민주당을 이 반석에 올려놓은 게 제가 한 20년 동안 해서 세워놨는데, 경선은 역시 뭐 당원들의 그 당심을 얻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당원들에게 늘 호소하고 또 이왕이면 같이 좀 참여해서 함께 하다 보면은 민심이라는 거는 늘 뭐 이렇게 표가 나더라고요, 보니까.
네.
다녀보면은 이번 선거는 누가 더 개혁성 있게 민주당의 정체성을 지키고 또 그 힘으로 또 특히 이재명 대표를 또 지켜달라는 분도 계시고 그래서 누가 가장 잘 투쟁하고 싸우고 또 민주당의 정체성을 지킬 것인지 그게 중요하고 또 당원들이 평가할 것이라고 봅니다.
음. 음. 아니, 그리고 좀 그 회계사 세무사 하다 보면 수많은 지역의 이제 자영업자들이나 업체들 관련해서 이제 많이 만나고 지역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안다라고 자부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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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동안에?
네, 네, 네.
이제 그게 큰 힘이 되겠어요.
예, 저는 이제 회계사, 세무사 또 뭐 중소기업 또 이노비즈 협회 상근부회장을 한 3년 하고 왔기 때문에 제 주위로 어쨌든 기업이라든지 그 뭐 소상공인들 뭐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.
네. 네.
그래서 진해가 사실은 많이 좀 낙후가 됐어요.
어. 네.
그래서 기업을 좀 투자해서 어쨌든 지역에 많은 이 투자와 또 기업을 유치, 또 청년 일자리 이런 부분들이 뭐 우리 상대 후보도 군 전문가니까 군사 전문가니까 훌륭하시지만 그래도 지금은 군사 도시보다는 경제 도시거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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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네. 야, 내가 오늘 김종길 예비후보님 출연한다니까 부산에 아는 분이 저한테 문자가 왔어.
예.
음.
부산에 그 부산상고 노무현 대통령 배출한 부산상고의 그 동문들이 박시영TV에 김종길 예비후보 출연한다니까 다들 기대하고 <laughs> 좋아한대.
네네.
지켜보고 있다고.
어.
아유, 감사합니다.
야, 부산상고가 세거든, 그게.
네. 네.
저는 우리 김종길 위원장님 오늘 사실 처음 뵀는데 제가 계속 느끼는 게 노무현 대통령님의 그 향기가 계속 나요.
예. 있어요.
예.
있어요. 있어.
아니 저는 과찬이 아니라 노무현 대통령님이 갖고 있는 그 진정성
과찬이십니다.
음.
이게 그냥 막 느껴지는 거예요. 그래서 야, 이건 저렇게 훌륭한 분을 내가 왜 이제 만났을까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저런 분이 빨리 진짜 참다운 정치인 돼서 국회 가서 이 나라 제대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제 선거보다 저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지금 다 진해에 다 연락해서 우리 김종길 위원장님 반드시 이번 경선에서 이겨서 국회의원 될 수 있게 도와주셨으면 너무너무 고맙겠습니다.
네. 예. 예. 아니, 저는 사실 그 수많은 예비후보들 있지만 이렇게 촛불 집회 있잖아요.
네네.
이 자주 나오고 그런 어떤, 왜냐면 말로만 개혁 개혁 외치는 게 아니라 실천으로 증명하는, 노무현 대통령 그런 얘기 많이 했잖아. 이재명 대표 그런 얘기 한 거 아니에요.
네.
어?
맞아요.
살아온 길로 증명하라 이런 거 아니야.
네.
네.
맞습니다.
말로 하는 게 아니라.
선거 때문에 선거 때문에 잠깐 나온 게 아니라 그냥 그동안에 쭉 나왔던 히스토리들 있잖아요.
예.
뭐 그거는 다 서로 서로 알 겁니다.
그렇죠.
다 아마도.
네.
저는 진심을 다하는 정치인이 진짜 되고
네. 네, 네.
예.
싶습니다. 진심.